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540장입니다. 540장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우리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뵈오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546장 우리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역대하 18장 28절로부터 34절 말씀입니다.
역대하 18장 28절로부터 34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679페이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28절 봅니다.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 여호사밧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니라. 아람 왕이 그의 병거 지휘관들에게 이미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작은 자나 큰 자나 더불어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하고만 싸우라 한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그가 이스라엘 왕이 아님을 보고 추격을 그치고 돌아갔더라. 함께 보겠습니다. 이날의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왕이 병거에서 겨우 지탱하며 저녁 때까지 아람 사람을 막다가 해가 질 즈음에 죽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이 무엇인지 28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 여호사밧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니라. 이스라엘 왕 아합과 유다 왕 여호사밧이 연합하여 아람과 전쟁하기 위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갔습니다. 이에 관해 먼저 살펴볼 내용이 있습니다. 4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사밧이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오늘 물어보소서. 전쟁을 앞두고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기 원했습니다. 그래서 아합 왕에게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물어보자고 제안했던 것이죠. 그래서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핵심되는 말씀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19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이스라엘 왕 아합을 꾀어 그에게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죽게 할까? 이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의 뜻은 아람과의 전쟁에서 아합 왕이 죽는 것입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경고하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때 아합 왕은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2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왕이 이같이 말하기를 이놈을 옥에 가두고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까지 고난의 떡과 고난의 물을 먹게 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전한 선지자를 옥에 가두었습니다. 26절에 아합왕의 말 가운데 주목할 내용이 있습니다. 아합왕은 내가 평안히 돌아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아람과의 전쟁에서 죽게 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는 무시하고 믿지 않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아합왕에게 미가야 선지자는 어떤 말을 했는지 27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미가야가 이르되 왕이 참으로 평안히 돌아오게 오시게 된다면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이다. 아합왕이 죽게 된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그는 다시 한번 경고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보았던 28절 말씀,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 여호사밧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갔다라는 이 내용은 아람과의 전쟁에서 아합왕이 죽게 된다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대적하는 행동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 행동의 결과가 무엇인지 오늘 본문은 너무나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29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하고 이스라엘 왕이 변장하고 둘이 전쟁터로 들어가니라. 방금 읽은 말씀을 보시면 아합왕이 왕복을 벗고 변장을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선지자를 통해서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그는 걱정이 되었고 두려웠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무시하고 죄를 범할 때 우리의 마음에 걸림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 안에 걱정도 되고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이죠. 이것을 가리켜 성경은 우리로 하여금 육체의 소욕을 쫓아 죄된 삶을 살아가지 못하도록 막으시는 성령의 역사라고 말씀합니다. 성령께서 근심하시고 탄식하십니다. 그것이 죄를 범하면 우리의 마음에 걸림이 되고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즉시 죄된 삶을 멈추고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합니다. 그리고 죄된 삶에서 돌이켜야 합니다. 그것이 죄악으로부터 우리의 신앙과 삶을 거룩하게 지키시는 성령님의 역사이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거룩한 뜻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아합 왕은 어떻게 행동했나요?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걸림이 되어서 걱정이 되고 두려웠습니다. 그때 즉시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무시하고 거역하는 악한 행동을 멈추고 그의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왕복을 벗고 변장을 했습니다. 사람들의 눈을 속이고 자신을 감추면 치열한 이 전쟁터에서 사람들의 눈을 피하고 안전할 것이라고 그는 생각했던 것이죠. 이번 전쟁에서 죽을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거역하는 완악한 그 마음이 왕복을 벗고 변장하는 인간적인 지혜와 방법을 의지하는 행동으로 나타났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는지 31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이르되 이가 이스라엘 왕이라 하고 돌아서서 그와 싸우려 한즉. 아람의 지휘관들이 왕복을 입은 여호사밧을 이스라엘 왕으로 판단하고 그와 싸우려고 했습니다. 아합 왕이 변장한 것이 사람들의 눈, 특별히 아람 군대의 지휘관들의 눈을 속이는데 성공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눈을 속이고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었을까요? 이에 관해 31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이르되 이가 이스라엘 왕이라 하고 돌아서서 그와 싸우려 한즉. 위기 상황에서 여호사밧은 소리를 질렀습니다. 이 소리를 질렀다는 것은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간절한 기도입니다. 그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셔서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를 도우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도우신다라는 이 단어는 암탉이 병아리를 날개로 감싸고 보호하듯이 하나님께서 방패가 되셔서 여호사밧을 둘러싸고 보호하셨음을 뜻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감동시키셨다고 오늘 성경은 기록합니다. 여기 감동시킨다고 번역된 이 단어는 사리를 분별하고 깨닫게 하셨다는 뜻입니다. 이에 관해 여러분 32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병거의 지휘관들이 그가 이스라엘 왕이 아님을 보고 깨닫고 추격을 그치고 돌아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여호사밧은 죽음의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거역하는 전쟁에 참여하였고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기 위한 아방의 인간적인 지혜와 방법으로 여호사밧은 죽음의 위기를 겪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위기 가운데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간절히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긍휼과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셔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역사로 그 위기에서 그는 벗어나게 됐던 것이죠. 이것은 지금 아람과의 전쟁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역사하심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아방의 인간적인 지혜와 방법은 아람 군대의 지휘관들의 눈을 속이는 데 성공했습니다. 변장한 아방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눈을 그가 속이고 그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었을까요? 이에 관해 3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 아합의 갑옷 솔기, 이 솔기라는 것은 이음새 부분을 말합니다. 아방의 갑옷 이음새 부분을 맞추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변장한 아방을 찾을 수가 없었는데 아람 군대 군사들 중 한 사람이 무심코 우연히 쏜 화살이 아방의 갑옷 이음새 부분을 정확하게 맞추어서 그가 중상을 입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과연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참새 한 마리가 땅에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이 무심코 쏜 화살이 아방을 정확하게 맞춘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로 이번 전쟁에서 아방이 죽을 것이라는 경고하신 하나님의 말씀과 뜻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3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날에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왕이 병거에서 겨우 지탱하며 저녁 때까지 아람 사람을 막다가 해가 질 즈음에 죽었더라. 부상을 당한 아방은 전쟁에서 빠져나가 치료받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이날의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그 전쟁터에서 빠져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위기 상황에서 아방이 무엇을 했나요? 34절에 보면 이스라엘 왕이 병거에서 겨우 지탱하며 저녁 때까지 아람 사람을 막다가 해가 질 즈음에 죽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앞서 살펴보았던 여호사밧의 행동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아람의 지휘관들이 그들을 공격하는 그 위기에 처했을 때 여호사밧은 하나님께 소리를 질렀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여호사밧의 행동과 아합왕의 모습을 비교하면 전혀 다름을 알 수 있습니다. 위기 가운데서도 아합왕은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심판이 그의 삶에 그대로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로마서 2장 5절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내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내게 쌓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죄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고 해결할 수 있는 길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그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죄된 삶에서 돌이키는 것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아합왕의 모습을 보면서 어쩌면 우리의 삶에 하나님 앞에 그릇 행한 그런 모습들 가운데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 경고하시지만 인간적인 지혜와 방법으로 어떻게 하든지 그것을 모면해 보려는 그런 모습들, 변장이라는 이 말씀 속에 외식, 거룩한 모양을 가지고 숨어버리는 그런 모습으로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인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감추고 하나님 앞에 피하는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나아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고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덧입는 그런 귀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같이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여호사밧의 행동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떤 위기 가운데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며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줄 분명히 믿습니다. 또한 아합왕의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의 말씀을 무시하고 인간적인 지혜와 방법으로 그것을 모면하려고 하는 행동은 너무나 어리석습니다. 하나님의 눈을 속일 수도 없고 하나님의 말씀이 인간적인 지혜와 방법으로 넘어갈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이 코로나의 위기 가운데 한국교회가 우리 각자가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덧입는 우리 개인과 또 이 한국교회와 이 나라 이민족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이 아침 함께 기도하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삶의 위기 가운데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돌아볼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 앞에서도 인간적인 지혜와 방법으로 사람들의 눈을 속이고 스스로 그 안전을 구했던 아합은 하나님의 눈을 속일 수가 없었고 하나님의 심판의 그 경고의 말씀은 그의 삶에 그대로 이루어졌던 것을 기억합니다. 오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 하나님 아버지 늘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그릇 행한 죄가 있다면 고집하고 회개치 않은 완악한 마음을 우리가 버리고 정말 하나님 앞에 그 죄를 자백하고 회개함으로 악한 죄에서 돌이키는 하나님 은혜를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 하나님 약 1년 동안 하나님 우리가 고통과 고난을 겪고 있습니다. 이 고난의 때에 우리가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 해야 될 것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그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는 것이 참 급선무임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한국교회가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신앙과 삶을 돌아보고 악한 길을 떠나 하나님 앞에 겸비하고 회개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이 땅을 치료하시는 회복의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기 원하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도 여호사밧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 이 아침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나왔사오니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도우시고 아버지의 뜻을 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